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제가 이제 오늘 10월 4일 일요일인데 연휴 마지막 날이잖아요. 추석연휴. 그래서 아까 이제 주간 성찰 이렇게 작성하다가 9월 29일 날 제가 추석 연휴에 하고 싶은 일에서 작성해 놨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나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 달성을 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행 원고 마무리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팟빵 업로드도 했고요. 이거 몇 달 벌어다가 드디어 <laughs> 완료를 했고, 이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도 했고, 그 다음에 싱크와이즈 연습은 일기, 연간계획 다양하게 해보겠다 했는데, 연간계획 일기는 아직 못 해봤지만 매일 하나씩은 싱크와이즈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지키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슬리피 바인더는 제가 활용해보고 싶어서 바인더 세트까지 사뒀는데 아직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주 화요일에 이제 생따 모임에서 슬리피 바인더 특강도 있다고 해서 그걸 듣고 나면 저 이제 제대로 활용을 해보고 싶고, 그래서 바인더랑 싱크와이즈를 합쳐서 이렇게 활용을 해보면 시간 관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모 독서법은 매일 본격적으로 일주일 동안 계속 읽었었고, 하루 1%는 제가 다 읽고 저 개인적으로는 정리를 했는데 다른 분들이랑 같이 싱크와이즈 협업 프로그램으로 정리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요거는 제가 못했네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의 아이만도 읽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사실 요거 같이 하는 이제 이것도 인증 밴드에 매일 읽고 이제 소감을 나누는 그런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추석 연휴 동안은 쉬기로 한 거라서 사실 요거는 크게 부담은 없었고요. 내일부터 읽으면 될 것 같고, 이제 일리아드를 어제 처음 읽기 시작했는데, 이게 10월 20일 첫 모임 때까지 10권까지 읽어야 되는데, 제가 첫 부분 읽어보니까 신 이름도 너무 많이 나오고 막 관계도 복잡하고 이제 예전 표현들이니까 좀 속도가 잘 안 나긴 한데, 이것도 짬짬이 읽어볼 생각이고 일단 읽기는 시작했으니까 됐고요. 그 다음에 영화는 제가 이제 예루살렘의 아이만 읽으면서 1920년대 시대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하고 싶어서 이제 그 관련된 유대인 관련된 영화 아이만쇼나 한나 아렌트나 이제 피아니스트 요걸 보려고 했는데, 검색해 보니까 한나 아렌트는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지금 없고, 그래서 아이만쇼는 봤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라이언이라는 영화, 인도를 배경으로 한 영화죠. 봤고, 피아니스트는 아직 못 봤는데 그래도 영화를 연휴 때 한두 편은 보고 싶었는데 두 편 봐서 나름 만족을 하고, 지금 한 가지 못한 게 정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도 정리하고 옷장 정리, 책상 정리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가 책상 앞에 앉아서 책 읽고 글 쓰고 이런 건 잘 되는데, 사실 집안 살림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정리이긴 한데 이것도 이제 차차 습관을 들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9월 29일 적은 것 중에 그래도 80% 이상은 달성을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연휴를 그래도 의미 있게 잘 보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만약에 9월 29일 날 이걸 적어 놓지 않았다면 제가 어느 정도 했는지 알 수가 없겠죠. 그리고 9월 29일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도 제가 알 수 없는데 이게 기록의 효과인 것 같거든요. 기록의 힘. 그래서 저를 돌아볼 수 있고 이제 성찰할 수 있는 어떤 자극제 근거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기록을 남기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싱크와이즈에 꼭 남긴다는 게 아니라 노트에 남기든 휴대폰에 남기든 블로그에 남기든 한번 기록을 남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한번 열어서 다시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